와, 진짜 잘하긴 잘하네.
와, 김동해 선수는 눈이 어떻게 저렇게 좋을까요?
그니까요. 참 신기해요.
저렇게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동체 시력 운동을 해야지.
그게 뭔데요?
궁금해요?
네.
따라와요! 자, 동체 시력. 제가 저번에 둔하게 만드는 거 한번 알려드렸죠? 탭 볼이라는 운동도 있고 여기 미간을 때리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동체 시력, 그거를 뛰어넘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잘 봐요. 우리는 보고 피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주먹을 예측해야 돼요. 예측. 예측이 뭐냐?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상대방이 이렇게 하고 내가 저렇게 했을 때 상대방이 저렇게 하는구나를 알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시합을 한다. 그러면 잽도 던져보고 스트레이트도 던져봐요.
그건 저도 하잖아요.
아, 근데 거기서 멈추니까 끝이지. 그렇게 하고 나서 아, 내가 잽을 던졌는데 상대방이 스트레이트 나온다. 그러면 우리 겨울씨 뭐 할 거예요?
그럼 백 스텝 해야죠.
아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내가 잽을 던졌는데 상대방이 스트레이트로 나오는 걸 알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거를 걷어내고 때리거나 아니면 ducking으로 피했다가 때려줘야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연습을 할 거냐면 스파링 할 때 그냥 무작정 때리려고 하지 말고 한번 봐봐요. 일 라운드는 잽 땅 던졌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스트레이트를 던졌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걸 보란 말이야.
그럼 저도 김동해가 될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아니죠!